뱅킹에서 이겼고 조재호 선수의 초구 공략. 네, 자, 좀 짧게 들어오면서 득점이 됐습니다.
초구득점 성공 조재호.
일단 출발이 좋군요. 최근에 기세가 워낙 좋기 때문에 뭐 초구 득점도 뭐 득점 확률이 높긴 한데 그냥 득점 됐다 뭐 이런 것보다 역시 출발이 좋다 이런 강한 느낌을 줘요.
네.
네, 조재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복식 경기, 단식 경기를 포함해서 지금 득점 성공률이 63.4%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높은 수치가 나오고 있네요.
워낙 지금 자신감이 좀 올라와 있는 그런 상태죠. 초구에서의 퍼펙트도 한번 기록한 적이 있었고요.
자, 비껴치기. 요런 거 득점되면 이제 컨디션 여부를 요렇게도 득점이 되네요.
아, 좋습니다. 네.
아, 예민한 비껴치기를 또 득점을 해냈습니다.
요즘 들어서는 조재호 선수 보면 한번 걸리면 터지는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아, 조재호 선수가 이거 이러다가 조재호 선수 혼자 다 해결하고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오성욱 선수가 일어날 수 있는 기회가 <laughs> 있겠죠.
자, 앞돌리기 짧게.
네. 자,
김지영 겁니다.
조재호 선수를 보면 신기한 점이 있습니다. 물론 모든 선수들이 다 배치마다 연습을 많이 할 거고 한데 경기를 시작하고 나자마자 이렇게 0점이 바로 잡혀 있다라는 게 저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쵸. 네. 이 팀리그의 분위기가 또 정규 투어와는 다른데, 그죠?
그렇죠. 네.
오히려 더 최근에 보면은 뜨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67의 초구 배치 득점 이후에 지금 연속 3연속 득점. 자, 멀리 있는 볼.
약간 밀렸어요.
아, 그러네요.
네.
살짝 길어지면서 석점에 그쳤습니다.
하이원 위너스의 공격 루피 체넷.
당구는 이제 똑같은 큐로 뭐 스트로크의 변화, 세기의 조절, 그리고 이제 배치가 이제 매번 달라지잖아요. 그 상황에 이제 몸이 반응을 해야 되는 종목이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감각적인 부분이 많이 필요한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루피체넷.
올해 들어온 신입생 중에 적응력이 가장 좋은 선수인 것 같아요.
네, 단식 경기에서 지금 4승 2패, 그리고 에버리지는 2.0입니다. 그 뜻은 이기건 지건 절반을 넘지 않네요, 무조건.
<laughs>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루피체넷도 정말 잘하고 있죠.
네.
아, 지금 하이원 위너스의 원투 펀치는 루피체넷과 이미래 선수 같습니다.
네, 루피체넷 선수 단식 복식 가리지 않고 굉장히 좋은 지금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 좋아요. 네.
브라보 공격 루피 체넷.
첫 득점을 지금 타임아웃 요청해서 자, 득점을 해냈습니다. 루피체넷.
장장단으로 자, 득점에 성공을 했고요. 다음 배치 지금 멀리 있는 흰볼을 겨냥을 하겠죠? 일목적구로 삼겠죠?
네, 앞돌리기가 뭐 가장 그나마 좋아 보입니다. 자, 꺾어서 뒤로 가나요? 꺾어서 네, 뒤돌리기로 갔습니다.
아, 그러네요.
아, 이게 키스가 나는군요.
그렇습니다.
그린포스 오성욱.
예민하게 플레이하기보다는 좀 힘을 썼네요.
그렇습니다.
멀리 있는 흰볼 뒤돌리기로 코너 깊숙이 집어넣습니다만 키스가 나고 말았습니다.
네. 살짝 길어지는 그런 일목적구의 배치였기 때문에 또 이목적구가 조금 더 이제 길은 그런 길목에 있었단 말이죠.
자, 오성욱 선수
대회전.
여기서
어허, 네.
경기하다 보면은 우리 홍정민 해설위원도 이제 초반에 잘 안 풀릴 때가 있죠.
그렇죠.
그죠?
아무래도. 체넷 선수가 좀 전에 쳤던 공 같은 배치만 해도 평상시 같으면 앞돌리기를 선택을 했을 텐데 뭔가 아직 몸이 덜 풀린 느낌이고 0점이 잡히지 않은 느낌이라 차라리 조금 더 배팅을 쓰는 편으로 초이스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저 역시도 그랬을 것 같고요.
초반에 좀 배팅을 가져가면서 플레이를 하면 그게 또 좀 몸이 좀 풀리는 효과가 있는가 봐요.
네, 그렇죠.
자, 이충복 선수 짧게 봤는데요.
자, 좋아요.
네.
네.
그쵸? 시작.
자, 이충복 선수가 단식에서는 자, 승리가 없고 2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복식에서는 2승 2패. 단식에서의 승리가 조금 좀 자신감을 불어넣는 그런 동기 유발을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이 조금 지금 잘 안 되고 있죠.
자, 흰볼 앞돌리기. 자, 이거 예민할 수 있는 앞돌리기인데요.
내공의 힘이 좀 빠지면서 길게 내려왔습니다.
최근에 보면 그 신입생들, 뭐 팀리그에서도 신입생들이잖아요. 이충복 선수, 루피체넷 뭐 같은 팀에서 이제 활약을 이어가고 있고, 또 뭐 휴온스의 뭐 최성원 선수의 경우는 좀 적응을 한 것 같고.
네, 서서히 이제 적응이 돼가고 있고 워낙 실력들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시간이 말을 해준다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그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는 선수들이 좀 있어요.
네. 자, 횡단.
자, 횡단인데요. 좋습니다.
네, 성공했습니다.
S2 그린포스 조재호.
조재호 선수가 횡단샷을 잘 친다라고 소문이 나 있는데 선수들도 본인만의 18번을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랬을 때 자신감이 배가 되면서 훨씬 더 맞출 수 있는 그런 능력치가 좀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자, 조재호 선수. 이거를 어떻게 가면 좋을까요? 저 아래쪽 공간이 좀 보이긴 하는데.
자, 얇은 두께로 뒤돌리기.
오, 이거 너무 얇았어.
아, 저렇게 얇게도 맞는군요.
<laughs>
자, 앞쪽에 단쿠션이 안 보였던 것 같은데 완쿠션 이후에 단쿠션이 먼저 맞았어요.
네.
자, <laughs>
이거 이렇게 얇게 쳐서 득점 안 되면 황정민 선수 어때요? <laughs>
지금 같은 경우에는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안 맞았다라고밖에 <laughs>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옆돌리기.
올라오면서 득점됐습니다.
샷.
체넷. 이 복식은 그래도 내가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아도 동료 선수가 뭔가 좀 해결해주면 실마리가 풀리기도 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아무래도 같이 하는 경기고, 그리고 설령 한 선수가 9점에서 10점을 쳤더라도 또 마무리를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도 뭔가 기분도 또 달라지고요.
그렇군요. 네.
부드러운 터치로 옆돌리기. 좁은 각도입니다.
네, 성공했습니다.
10점 됩니다. 동점 포인트. 스코어 4대4.
자, 체넷 선수의 득점이 나오면서 4대 4로 자, 팽팽한 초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체넷 선수는 그러고 보면 이 정규 투어 데뷔전도 그렇고 또 팀리그도 그렇고 PBA에 대한 분위기 굉장히 빨리 녹아들었죠.
그렇습니다. 왜 진작에 오지 않았나 아마 본인도 후회할 정도로 잘 치고 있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꼭 칭찬하면 득점이 안 됩니다.
자, 최대한 길게 한번 뽑아봤습니다만
네.
포커스의 오성욱.
살짝 부족했어요.
4대4 동점. 뒤돌리기로 이제 길게 뽑아내려고 했는데 사실 이 뽑아내는데 만만치 않았던 이목적구 위치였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1라운드 경기 분위기를 봤을 때 이런 살짝의 빗각에서 들어가는 뒤돌리기 같은 경우에는 공이 점차 짧아지는 형태를 많이 보여줍니다.
네.
그래서 아직은 초반이라 조금 여유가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지만 여지없이 짧아졌네요.
자, 뒤돌리기 대회전.
네, 자, 짧게 진행이 되면서 네, 득점이 됩니다. 네.
네.
더블 샷.
오성욱 선수의 자, 뒤돌리기 대회전 득점.
오성욱 선수 단식 출전은 없었고요. 복식만 5승 1패. 굉장히 좋습니다.
네. 요렇게 확실하게 이제 복식에서는 그래도 믿을만하고 단식에서는 좀 부진하더라도 또 단식은 또 누군가 해주고 이러면 이게 팀 시너지로 작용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자, 부드럽게 이번에 직접 들어갑니다.
자, 키스 빠졌고. 네.
네.
자, 계속해서 득점 이어갑니다. 오성욱 2점.
자, 오성욱과 조재호가 합작을 해내면서 자, 앞서가고 있는 NH농협카드 그린포스. 사실 이 팀리그 경기가 7세트로 진행이 되는데 1세트가 시작이잖아요. 1세트 이긴다고 매치를 이기는 건 아닙니다만 분위기는 확실히 1세트가 중요하죠.
그렇죠. 아무래도 한 판을 이기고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가 또 전체적인 분위기를 또 좌지우지하고요.
네. 그런 면에서 보면 조재호 선수가 팀에 기여하는 기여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매 경기마다 1세트 복식으로 나와서 자기 기량을 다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2세트의 여자 선수분, 여자 복식들도 아무래도 이제 큰 부담 없이 즐기면서 경기를 할 수 있고, 더군다나 복식에서 김민아 선수가 워낙 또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NH농협카드 그린포스가 5승 1패 1.390의 팀 에버리지를 기록하고 있는데 하이원 위너스가 이제 3승 3패로 성적은 NH농협카드보다 좋지 않습니다만 에버리지는 또 1.374예요.
네, 그렇죠. 자, 지금은 너무 코너로 꽂혔어요.
네.
네.
자, 이충복 선수가 득점하지 못했습니다. 6대4로 NH농협카드 그린포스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걸어치기를 시도했는데요.
이렇게 지명도가 굉장히 높은 선수들이 밖에서 이미 실력이라는 걸 다 검증을 받은 선수들인데도 불구하고 PBA 리그에 들어와서 조금 헤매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이상 정확합니다. 조재호 2점.
네네.
실력이 없는 건 아닌데 PBA가 시작할 때 하는 그 멘트에서 세상에 없던 당구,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당구라서 아마 적응을 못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네.
<laughs> 맞습니다.
자,
근데 워낙 지금 보면 이충복 선수를 좋아하는 팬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이충복 선수는 또 이제 경기력뿐만 아니라 레슨 분야에서도 인정을 좀 받고 있는데, 지명도에 비해서 지금 성적이 너무 안 좋아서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레슨 마스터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조재호 선수가 여기서 그냥
제 개인적인 견해는 시간 가면 다 해결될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것도 시간도 문제잖아요. 너무 시간 가면 안 되죠.
이제 팬분들이 조금 시간을 조금 여유를 갖고 좀 기다려주시는 인내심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팬들은 뭐 기다릴 여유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충복 선수도 사실 <laughs> 너무 가는 건 스스로 네.
<laughs> 본인 스스로도 이제 멘탈 관리가 좀 필요하죠.
네.
자, 체넷 선수. 아, 이거 득점 되나요? 안 됐어요.
그린포스 공격 오성욱.
이렇게 긴 동선을 이렇게 정확하게 라인을 짠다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
아, 그죠. 그렇습니다. 득점이 안 됐지만 참 놀라웠죠. 그리고 이게 득점이 안 됐는데 저 레일 스피드도 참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꼼꼼히 봤던 체넷 선수 득점을 기대했었습니다. 자, 이게 bank shot 3 bank.
네,
아,
브라보 뱅크 샷
정확하게 가운데를 가릅니다.
네.
성공시킵니다. 오성욱.
조재호와 오성욱의 이제 뱅크 샷 두 개가 점수차를 좀 벌려놓고 있습니다.
세트포인트.
세트 포인트가 됐습니다. 1세트가 K더블 방식으로 진행되는 11점 복식 경기인데요. 아까 그 홍정명 해설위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한 선수가 많은 득점을 내도 또 그렇지 못했던 선수가 한 점 마무리하면 그게 또 시너지가 되잖아요.
그렇죠. 저는 실제로 해보진 못했지만 만약에 제가
네.
마무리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NH농협카드 그린포스의 조재호 오성욱
저기 있는 선수라면 마지막 득점을 하는 사람이 뭐
<laughs>
선수가 1세트를 가볍게
하나 더 먹자 이런 식의
네.
따내면서 크라운해태 수원 1대0 앞서갑니다.
유머스러운 또 이런 내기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잠시 후 2세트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성욱 선수가 뱅크 샷 하나 그리고 세트 포인트에서 마무리를 지으면서 11대 4로 1세트를 가져갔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NH농협카드 그린포스의 이 기세가, 포스가 대단합니다. 1세트를 좀 쉽게 가져간 NH농협카드 그린포스입니다.